네, 안녕하세요. 해운대일개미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특징주 먼저 살펴보기 전에 미국에서 좀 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이든 이제 대통령이 출마를 일단 포기한다는 내용이 나왔고, 그 민주당에서 이제 그 당대표 이제 대선 출마 유력한 후보가 해리스 부통령이 일단 출마가 일단 유력해 보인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트럼프트레이드, 트럼프트레이드 관련된 종목들이 뭐 조금 시장에서 시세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아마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 당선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렇게 일단 시장 분위기를 오늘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 특징주가 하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특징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블로그 일단 그 블로그에도 내용들 같이 일단 올리고 있으니까요. 좀 더, 좀 더 상세하게 내용들을 이제 유튜브랑 같이 업로드를 시키니까 블로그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내용들 살펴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특징주가 보면 그 해리스 부통령이 보면 대마 합법 관련해서 이제 미국에서 보면 어떤 주는 이제 합법이고 어떤 주는 불법이고 이제 각 주마다 좀 틀리죠, 법이. 근데 이걸 어, 합법으로 전부 다 풀고 그 다음에 이제 대마로 처벌을 바-, 받았던 전력 있는 사람들도 다 사면을 해주겠다, 어, 기록을 다 삭제를 해주겠다, 이 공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지금 뭐 민주당에서 정책적으로 밀고 있는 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거 떠나서 신재생 에너지 떠나서 이게 유일한 이제 뭐 해리스 부통령의 정책주로 또 시장에 좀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서 좀 강세력이 나왔죠. 그 우리바이오가 이제 처음 대장주였고 금요일날 첫 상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그 주말 사이에 토요일날 일단 소식을 들어보면 토요일날 어, 바이든 대통령이 사표를 안 쓰고 끝까지 완주를 하겠다, 사퇴를 안 하고 끝까지 완주를 하겠다는 내용이 나와서 아, 이거 좀 많이 빠졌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오늘 아침에 이제 다시 일단 사퇴를 하고 나서 해리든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한다는 선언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갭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 단기 가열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됐죠. 오늘 십 원이라도 오 원이라도 상승해서 마감을 하면 단일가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되는 자리였는데, 저는 일단 오늘 안 갈 줄 알았어요. 눌릴 줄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일단 오늘 상승 마감하는 분위기죠. 장 끝나고 나서 단일가 예고, 어, 발동이 되면 시간 내에서 물량들 조금 빠질 수는 있겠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특징주가 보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왼쪽에 화면 보시면 기존의 대장주가 일단 삼부토건이었습니다. 근데 어, 최근의 대장주는 에스와이 스틸텍이라는 종목이었고, 이것도 위치가 제법 많이 올라와 있죠. 트럼프 이제 당선이 유력해지면서 시세가 좀 크게 나왔습니다. 오늘 선발주가 이제 데모로 바뀌면서 아무래도 뭐 에스와이 스틸텍은 오늘 단기간에 또 예고가 또 발동된 자리라서 데모가 오늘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에버다임도 후발 그룹에 조금 있다가 선발로 좀 치고 나오면서 좀 강세력이 나왔죠. 그래서 두 종목이나 오늘 상한가가 총 이제 네 종목인데 그 중에 절반 두 종목이 재건 관련주로 일단 시세가 나왔고, 왼쪽에 보시면 뭐 다산 네트워크스, 희림까지, 수산중공업도 뭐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일단 강세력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좀 섹터가 나왔죠. 상한가 나온 종목이 있고 밑에 종목들 조금 이제 다른 움직임들 보였고 윗골이 크지 않고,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일단 크다 보니까 아마 오늘 갈 섹터도 없고 해서 일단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연속적인 시세는 서-, 대선이 일단 십일월 달이다 보니까 연속적인 시세는 기대하기 힘든데, 또 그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요 정전 휴전에 대한 가능성을 또 내비치면서 그거까지 일단 합세가 되면서 합해지면서 오늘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연속성은 내일까지 일단은 종목 섹터 내, 오늘 워낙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섹터 내에서 수함에 가는 종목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음, 관심 섹터 한번 보겠습니다. 관심 섹터는 특징주하고 뭐 비슷하긴 한데 대마 관련주 있죠. 대마 관련주 중에서 어, 우리바이오가 일단 선발주였고, 근데 오늘 예고 뜨는 위치였고, 내일 살짝 조정이 오거나 조금 관리하는 모습 보이면 요거 우리바이오도 한번 다시 한번 재차 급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내일 바로 나오긴 좀 힘들 것 같고, 내일 만약 쉬, 어, 쉬고 다른 섹터가 간다면, 다른 종목이 간다면 에머리지라는 종목 있죠. 이것도 이제 예전에 뉴프라이드라는 종목인데 대마 관련해서 일단 선발주였던 종목입니다. 미국 약국 내에서 또 대마, 의료용 대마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에머지, 에머리지라는 종목이 어, 선발주로 나설 가능성도 제가 볼 땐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머리지하고 우리바이오, 민주당 해리스 부통령 관련된 섹터 중에서 최우선 섹터로 일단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일단 확정된 건 아니죠. 일단 경선 되고 나면 혹시나 그 미셸 오바마, 버락 오바마 대통령, 전 대통령의 이제 영분이었던 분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약간 꼬이게 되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일단 관심 섹터에 종목에 일단 등록을 시켜 놓으시고 흐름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건 관련해서 오늘 워낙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어, 재건, 오늘 이제 건설 장비, 그 다음에 건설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재건 관련해서 만약에 종목별 섹터 내에서 순환매가 돈다면, 종목별로 돈다면 가장 이제 우선시 되는 게 지뢰 제거죠. 지뢰. 지뢰가 워낙 많이 매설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예전에도 보면 시세가 좀 크게 났었고, 그래서 디알텍 이 종목도, 그 다음에 지뢰 제거 대표적인 종목이 디알텍, 퍼스텍 두 종목이죠. 근데 디알텍이 아마 선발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디알텍이라는 종목도 한번 관심 섹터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심 섹터 중에서 그 대마 관련해서 어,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내일도 만약에 거래량이 일단 뭐 해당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단기가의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되고 나면 좀 관리하는 모습들이 좀 나와야 되겠죠. 뭐 거래량이 해당이 안 되고 상승시키는 상관이 없겠지만 그래도 일단 발동이 됐으니까 호가는 좀 약하지만 에머리치 이것도 이천 원 위로 가면, 호가단이 오 원 위로 가면 사고 파는 데는 크게 문제는 일단 없을 것 같아서 흐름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내일, 내일 화요일이니까 수요일 한 수목 좀 시세가 나면 한 수목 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일단 이렇게 지면 이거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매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매매일지 보시면 제가 와이씨라는 종목이 뭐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슈 때문에 조금 주말께 소식이 좀 많이 들려서 오늘 시세가 좀 나올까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미국의 엔비디아가 무너지고 반도체 전체적인 종목이 무너지다 보니까 빅테크가 다 무너지다 보니까 트럼프 때문이죠. 무너지다 보니까 분위기를 만들지 못했고, 원래 이제 목요일날 제가 매수를 해서 금요일날 매매는 없었고 그대로 가져와서 오늘 아침에 분위기가 괜찮으면 좀 보려고 했는데 전체적인 분위기, 그러니까 이제 와이씨만 혼자 갈 수는 없겠죠. 그 뭐 네오셈이나 씨엑스엘에 관련된 섹터들도 분위기 좀 만들어주는지 체크를 했는데 오늘 지수도 좀 빠지고 해서 짧게 매도해서 수익을 일단 확정을 했고요. 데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선발주가 좀 바뀌는 분위기였죠. 한북토건도 이제 선발기가 있는 종목이었는데 이게 지금 정치권에서 종목 언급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을 안 타겠죠. 다시 급등이 나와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손 타기는 좀, 좀 힘들다 보니까 데모가 오늘 선발주 위치라서 들어가서 오늘 수익을 네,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현대 에버다임 이런 거는 뭐 엘에스증권 때문에 수익을 내긴 했지만 엘에스증권이라서 이트레이드 증권이라서 일단 빨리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디알텍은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부터 이제 모아가려고 했었는데 계속 모으긴 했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사이였나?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됐을 겁니다. 모으다가 다시 급등이 나오길래 뭐 일부 매도하고 다시 종목을 좀 모아서 디알텍으로 한번 내일 순환매 한번 기대하면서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방송 일단 마감을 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관심 섹터 또는 제가 보유했던 종목 중에서 당장 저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 보고 매수를 하는데 시간이 지나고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제가 매수했던 포인트나 종목들 참고해 보시면 흐름들 한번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무더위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